뚜기두밥.
자, 오늘의 요리는 초간단 야매 순대국밥입니다. 뜨끈한 국물, 든 든하게. 먼저 마늘을 좋아하는 만큼 빻아줍니다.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요. 전 2, 3인분 기준 2개 정도 썼고요. 대파도 쓱싹쓱싹. 어때요? 칼질 정말 잘하죠? 자, 이제 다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순대는 1인분 사오시면 국밥 2, 3인분 정도 나와요. 간 빼고 내장 많이.
간 아주 중요한 포인트. 간.
저도 간 빼달라 했는데 까먹으셨는지 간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때 간과 염통은 비슷한데 염통은 먹어요.
간이 들어가면 씁쓸한 맛이 나고 국물이 개운하지 않으니 꼭 빼는 거 잊지 마세요.
Let's go.
물 1000cc. 지난 영상에 사용한 나가사끼 짬뽕 소스 100ml. 취향에 따라 새우젓이나 국간장으로 맛을 내면 더 좋습니다. 간을 미리 보시고 짜다면 물, 싱거우면 소스.
아.
후추추추추추. 짬뽕 소스는 식자재 마트 가면 여러가지 팔아요. 제가 쓰는 짬뽕 소스가 궁금하시면 지난번 영상에 보시면 나옵니다. 국물이 걸쩍지근해질 때까지 보글보글 끓입니다. 정말 맛이 좋아 보이죠? 그렇다면 영상 왼쪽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다 끓었다면 먹기 좋게 그릇에 덜어 놓을 건데 취향에 따라 새우젓, 다대기, 들깨 등을 첨가하시면 더 좋아요. 술 많이 드시고 다음날에는 들깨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왜냐고요? 술이 들깨요. <laughs> 짜라짜라짜.